자, 첫 번째 기능인 Make Designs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부분을 조금 더 인터페이스로 설명을 드린다면은 하단에 저렇게 toolbar가 있습니다. 그래서 toolbar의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저 생성형 AI 아이콘이 있죠. 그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은 modal 창이 올라오고 맨 위쪽에 Make Designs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액션을 선택을 하고 난 이후에 나오게 되는 창에 프롬프트를 입력을 하면 자동으로 해당하는 화면들을 생성해 줍니다. 그리고 더 재미있었던 점은 그냥 생성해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테마로 바꾸거나 뭐 세부적인 조정들이 가능합니다. 뭐 폰트의 종류를 바꾸거나 아니면은 그 좀 더 각져 있는 거를 약간 더 뭐 둥글둥글하게 바꾼다거나 뭐 light 테마를 dark 테마로 바꾼다거나 이런 것들이 또 가능합니다. 자, 간단하게 영상 보고 갈게요. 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창이 있고, 네, 그래서 Make Designs를 눌러서 나오는 창에 프롬프트를 입력합니다. 텍스트 프롬프트를 이렇게 쭉 입력을 하면 그에 해당하는 화면이 자동으로 생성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방금 입력한 부분은 피자 파인더 앱이라고 해서 입력을 하게 됐고, 보시는 것처럼 인터페이스가 만들어지는데, 자, 화면도 봐야 되지만 저 왼쪽 편에 있는 layer들이 어떻게 구성되는지도 눈여겨봐야겠죠. 정말 놀라운 점은 layer가 구조적으로 굉장히 짜임새 있게끔 잘 만들어지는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지면 하단에 완료가 됐습니다 라고 done이라고 뜨고 디자인 스타일을 바꿀 수 있는 저런 부분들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겠죠. 네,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보신 것처럼 이렇게 Make Designs를 누르게 되면은 아래에 프롬프트 입력창이 뜨게 되고요. 거기에 여러분들께서 필요로 하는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입력을 합니다. 테마를 입력해서 넣고 콘텐츠를 입력해서 넣고 그리고 그게 어떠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같은 세부적인 내용들을 작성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되게 디테일한 그런 화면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생성하고 난 이후에 스타일 컨트롤이 가능해요. 그래서 테마를 여러분들께서 바꾸실 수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일 번 light 테마, dark 테마, 그리고 어, 메인 컬러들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걸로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는 것처럼 간격이나 폰트 종류나 그 R값이라고 얘기하죠. 그 모서리 둥근 값 이런 것들도 어, 후속으로 여러분들께서 다 바꿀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 하나 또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인데요. 만들어진 디자인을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스타일, 테마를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제공되는 인터페이스를 눌러서 dark 테마로 바꾸거나 메인 컬러를 다른 컬러로 바꾸거나 네, 이런 부분들이 가능하겠죠. 재밌는 점은 저런 부분들이 다 연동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간격값이라던가 R값이라던가 이런 부분들 다 바뀌는 거 보실 수 있겠죠. 그렇죠? 좀 좁게, 좀 넓게, 폰트 종류 통으로 전체로 다 바꾸는 이런 부분들도 가능합니다. 흥미롭죠? 자, 방금 보셨던 게 Make Designs고 이번에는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Find Assets and Designs입니다. 실제로 자주 쓰게 될 기능이죠. 피그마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큰 장점을 잘 활용한 생성형 에이아이인 것 같습니다. 이미지를 올려도 그 화면을 찾아준다던가, 내가 필요한 게 어떤 특정 아이콘의 모습이라던가, 아니면은 아이콘의 모습이나 layer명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음 그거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asset을 굉장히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프로젝트 내에서 원하는 디자인 asset 찾을 수도 있고, 어떤 특정 component의 최신 버전 뭐 이런 것도 찾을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심지어는 여러분들께서 커뮤니티 안에 있는 것들도 찾을 수 있습니다. 어마어마해요. 네, 그래서 말씀드린 Find Assets and Designs라는 어, 액션 기능은 보시는 것처럼 아래쪽에 있는 toolbar에서 생성형 AI 아이콘을 딱 누르게 되면은 나오는 팝업에서 Search for라는 기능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화면에 보셨을 때 저 이 번 있죠. 검색 창 있는 부분. 거기에 여러분들께서 내용을 넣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뭐 add to cart flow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은 그와 관련된 내용들을 보여주는 거죠. 자, 이 부분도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earch with description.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검색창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한 설명을 넣게 되면은 여러 화면이 나오게 되고 그 중에서 찾아서 넣게 되면 마치 asset을 드래그해서 놓는 것처럼 그 화면이 그대로 네, 오게 됩니다. 저는 굉장히 자주 쓸 기능으로 보여져요. 자, Search for Similar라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얘는 또 독특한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께서 화면에서 무언가를 선택을 한 다음에 다시 그 기능을 쓰는 거예요. 아까 보여드렸던 화면은 그냥 아무것도 선택을 안 한 상황에서 그냥 생성형 AI 아이콘을 눌러서 피그마 AI 아이콘을 눌러서 위쪽에 나오는 검색창에 입력을 한 거라고 하면 얘는 작업 영역에서 특정 layer를 선택을 한 다음에, 그러니까 object를 선택을 한 다음에 이 기능을 적용을 한 그런 부분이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프로젝트 하시다가 보면 그, 어, 그 화면 어디 있어요 하면서 캡처해서 보내거나 뭐 화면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보내거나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실제로 작업하는 디자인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이미지일 뿐이지. 근데 해당 부분도 네, 서치 기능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업로드를 하고 그러면은 알아서 찾아주는 부분이죠. 네, 이것도 영상으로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Search for similar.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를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 관련된 화면이 바로 나오죠. 네. 그래서 바로 찾은 모습을 볼 수 있겠죠. 결과 창이 나오게 되면은 두 가지 결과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탭을 사용해서 결과를 확인할 수 있고요. 왼쪽에 있는 첫 번째는 component 탭입니다. 그래서 검색에서 나온 component들을 다 모아서 보여주는, 두 번째는 어, 사용 가능한 파일의 asset, 디자인, 아까 보셨던 것처럼 그런 프레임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Designs 탭, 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asset 탭에서 입력을 할 때 어떤 텍스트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그 텍스트 글자 그대로 있는 것만 검색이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화면 보시게 되면은 as is라고 되어 있는 부분, 일 번 부분이 실제로 에이아이가 적용이 안 됐었을 때, 그러면은 검색을 했었을 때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화살표를 찾는다라고 하면은 arrow라고 검색을 하겠죠. 파일 naming에 arrow라는 걸 안 넣으면은 arrow는 나타나지 않겠죠. 근데 피그마 에이아이가 도입이 된 이후에는 to be로 이제 가는 거죠. 그래서 화면 보시면 이제 이 번 있죠. 그래서 arrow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은 그 글자 그대로 arrow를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나오게 되는 저 결과가 화살표와 관련된 그런 네, asset들을 보여주는 걸 보실 수 있겠죠.